반갑습니다. 잭 캔필드 코리아 주식회사 오석세스데이 대표이사 김세융입니다. 어, 이번 칠월달 저희 칠월달 선정 멤버십 포럼 선정 도서가 나의 꿈 나의 인생이죠. 그 한글 제목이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입니다. 나폴레온 힐이 지었고요. 나폴레온 힐이라는 분이 지으셨고, 어, 우리나라로 번역이 되어져서, 어, 여기 국일미디어라는 출판사에서, 어, 정기적으로 굉장히 스터, 스테디 셀러기 때문에, 어, 오랜 시간에 걸쳐 가지고 정기적으로 계속, 어, 출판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책이 상당히 많이 팔렸을 거예요. 어, 보면 초판 일 세가 구십 년도에 나왔는데, 어, 지금, 지금도 계속 팔고 있고요. 제가 산 책은 이천십일 년도에, 어, 발간이 된 책이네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에 개정 오 판 이 세가, 어, 발행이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이 국일미디어에서 이 책을 꾸준히 밀고 있는 이유는, 어, 왜냐하면 이 책이, 어, 굉장히 유명하고 외국에서, 어, 이 이십 세기의 성공학이라고 하면은 나폴레옹 힐을 뽑죠. 성공학의 도서라고 하면 Think and Grow Rich를, 어, 단연코 그 책을 빠져, 빠뜨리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 책을, 어, 음, 그 책을 뽑고 있기 때문에 그 책이 엄청 지금도 계속 잘 팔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계속 밀고 있죠. 그래서 나필로, 나폴레온 힐 재단에서도, 어, 이 책이라든가 그리고 요 오디오 파일, 그 다음에 간단한 프로그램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닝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나폴레온 힐은, 어, 돌아가셨지만, 어, 나폴레온 힐 재단을 통해서 나폴레온 힐 정신을 이어받을 수 있도록, 어, 테이프들이랑 오디오 테이프들, 그 다음에 뭐 책들을 판매를 하고 있고, 어, 간단한 워크북도 좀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거는 조금씩 들어와서 이제 번역을 하거나 이렇게 하려고 시도 같은 걸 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건 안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 책은 쓰이게 된 게, 어, 이 책이 만들어진 계기가, 제가 이 책에서는 지금 만들어진 계기에 대해서 큰 그거 나와 있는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다른 데서 본 내용인 것 같은데 되게 유명하죠. 이 나폴레옹 힐이, 어, 이제 그 기자였었죠. 그, 음, 취재하는 기자인데 그 앤드류 카네기를, 어, 만나게 됩니다. 이 책에서는 지금 여기 나오네요. 신출내기 기자 시절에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를 만난 후부터, 어, 이 해답을 찾기 시작했다. 이 해답이 무엇인가? 누구에게나 놓치고 싶지 않은 꿈이 있고 간절히 소망하는 인생이 있다. 어떻게 하면 자신의 인생과 꿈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을까? 이 해답을 찾기 시작한 것은 앤드류 카네기를 만나고 난 다음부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자신의 성공 철학에 대해 상세히 일러주며 이를 체계적으로 정립해달라는 부탁을 해왔다. 그리고 인생의 패배자로 생애를 마칠지도 모르는 수많은 사람을 위해 성공 철학을 이십 년 이상 계속해서 연구할 각오가 있는지 물었다. 나는 그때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고 지금에 와서야 그 약속을 지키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이 저자의 글 서문, 서문에서는 되게 짧게 얘기가 되어져 있는데, 어, 기존의 이 카네기가, 이건 일화인데요. 어, 이 책에는 없더라고요. 책에는 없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일화인데, 어, 카네기가, 어, 이 성공 철학을 정리할 만한 사람들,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내용들 뿐만 아니라, 어, 여러 명의 다른 굉장히 이제 성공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노하우들을 정립을 하기를 원했어요. 그러니까 이 물고기를 잡아다 주는 게 아니고 물고기 잡는, 잡는 법을 가르치고 싶다라는 그런 철학인 거죠. 자신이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해줄 수 있는 제일 가치 있는 것들은 물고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러한 상황에서, 어, 여기 나, 여기 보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인생의 패배자로 생애를 마칠지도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 성공 철학을 뭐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죠. 그러니까 그러한 사람들에게 좋은 방법은 당장에 주는 떡, 떡이 아니라 물고기가 아니라 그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준다는 거죠. 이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 못한다라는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강-, 앤드류 카네기도 자신이 굉장한 그러한 자산가이지만 자신의 자산으로도 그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기는 힘든 거죠. 일시적인 요법만 되는 거죠. 다시 또 가난으로 돌아오게 될 거고요. 어, 일시적으로 준다고 해도 그런 것들을 근본적으로 탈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트레이닝이 되어야 된다는 것들에 대해서 철, 철학을 갖게 되고, 어, 그것들을 이제 대집성할 사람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계속 물어봤었죠. 사람들에게. 어, 이걸 할 수 있겠냐, 이걸 하겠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다들 머뭇머뭇하고 거절을 하고, 어, 다 머뭇거렸던 거죠. 바로바로 대답을 못하고. 그런데 이 나폴레옹 힐은, 어, 삼십 초도 안 되는 시간이었어요. 제가 듣기로는 십구 초였나? 제가 보기로 십구 초인가 이십구 초인가 그런데요. 하여간 삼십 초도 안 되는 시간 내에 바로 대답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대답을 듣고 나서 이제 그 앤드류 카네기가, 음, 주머니에서 이제 시계를 꺼내면서 얘기를 하죠. 어, 내가 당신이 얘기할 때, 어, 시간을 재고 있었다. 대답할, 대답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내가 질문하고 나서 시간을 재고 있었다. 만약 일 분 이상 시간이 걸렸다면 나는 당신에게 이 일을 맡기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 앤드류 카네기가 얘기, 어, 왜 이러한 말을 하게 되냐면 그 성공 철학, 성공 법칙 중에 하나가 어, 결단을 내릴 때는 빨리 내리고 그리고 한 번 내린 결단은 어, 바꾸질 않는 거죠. 좀처럼 어지간하면 어, 특별한 일이 있으면 쉽게 바꾸지 않는다. 쉽게 포기를 하고, 어, 쉽게 변경을 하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나중에 나옵니다. 이 나폴레온 힐이 적은 책에서도 나오고 앤드류 카네기의 책에서도 나-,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러나 이제 그 실패하는 사람들은, 어, 선택을 할 때 굉장히 우유부단하고, 어, 머뭇머뭇거리고 선택을 잘 못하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하고 나면, 결심을 하고 나면, 결단을 하고 나면 빨리 바꾼다는 거죠. 그거를 바로바로. 완전 반대인 거죠. 아무튼 이러한 자기 철학에 나폴레온 힐이 딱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일을 맡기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여기서 책에 나왔듯이 이십 년 이상 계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성공한 사람들을 자꾸 그 추천을 해줘요. 편지를 주면서 추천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그 추천서를 갖고, 어, 그 성공한 사람들이 계속 방문을 하죠. 뭐 에디슨이라든가, 음, 뭐 제이피 모건 이런 사람들을 계속 방문을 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차가 없었잖아요. 차가 없었기 때문에 말로 그 미국 대륙을 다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죠. 한 번 이동하는데 막 한 달씩 걸리고 그렇습니다. 이동하는 데만, 그 사람을 만나러 이동하는 데만 한 달씩 걸린다는 게 그러한 문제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Think and Grow Rich 책에서도 안 나오지만 어, 그 일화들 중에 정말 힘들게 책을 썼어요. 힘들게 책을 썼는데 중간에 또 집이 화재가 납니다. 참 신기하게 이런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집에 화재가 나서 다 타는데, 그래서 이 사람의 저서들이 다 타버리게 돼요. 자기가 그 원고를 집필해내고 자료들을 다 모아놓은 것들을. 그래서 완전 또 망연자실하게 되죠. 그래서 포기할까 말까 굉장히 좀 절망스러운 상황이 됩니다. 힘든 상황이 되는데, 음, 결국에는 포기하지 않고, 어, 끝까지 해서 책을 또 다시 써서 다시 완성을 합니다. 음, 어, 좀 대단하죠. 그렇게 해서 나온 책이 Think and Grow Rich입니다. 음, Think and Grow Rich 우리나라에서 들어온 나, 어, 나의 꿈 나의 인생 이 책에서 일 권은, 어, 이 책의 일 권은 성공한 사람들의 인터뷰를 종합적으로 모아놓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권은 그 저희 잭 캔필드, 어, 저희 잭 캔필드, 어, 저희 멘토인 잭 캔필드, 잭 캔필드의 멘토인 윌리엄 클레멘트 스톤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포춘지 선정 오십 대 부자인데 그 사람의 영향을 굉장히 강력하게 받아서 집필하게 된 책이 나의 꿈 나의 인생 이 권입니다. 이 권.
그 윌리엄 클레멘트 스톤의 사상과 철학이 그대로 녹아져 들어가 있죠. 나중에는 이 나폴레옹 힐과 윌리엄 클레멘트 스톤이 굉장히 친한 어, 사이가 됩니다. 그리고 서로 의견도 주고받는 사이가 되고요. 그리고 삼 권은 우리나라에서 나온 책 삼 권은 앤드류 카네기와 어, 대담을 하는 형식으로, 앤드류 카네기와 인터뷰를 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어져 있고요. 앤드류 카네기의 철학과 사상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우리나라에 번역된 책 나의 꿈 나의 인생 일 권은 어, 전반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어, 그런 인터뷰들을, 그리고 인터뷰들과 그 노하우들을 모아, 모아놓은 것이다. 그리고 이 권은 윌리엄 클레멘트 스톤의 사상이 많이 들어가 있는 책이다. 실전적인 책이다. 윌리엄 클레멘트 스톤은 굉장히 행동을 강조해, 강조한 사람입니다. 행동력을 굉장히 강조한 사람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행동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강조가 돼 있어요. 이 권에서는. 그리고 삼 권은 앤드류 카네기의 그 노하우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앤드류 카네기가 그 mastermind 그룹으로 굉장히 큰 효과를 많이 봤죠. 사업에 있어서 큰 성공을 거두고, 어, 큰 자산가로서 도, 발돋움하고 도약하게 된 계기가 바로 mastermind 그룹이었죠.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들이 삼 권에 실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번 달 멤버십 포럼 이십구 일에 진행이 되죠. 이십구 일 멤버십 포럼 진행할 때까지는 제가 요 나의 꿈 나의 인생 일 권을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벌써 십 분이 되었고요. 어, 나머지 이제 책의 본격적인 서문부터 시작해서 내용들은 어, 내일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잭 캔필드 코리아 주식회사 오석세스데이 대표이사 김세융이었습니다. 어, 보다 많은 정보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카페와 저희 홈페이지 방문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포럼에 오셔서도 어, 저희 트레이닝을 수강하셨던 이사님들과 함께 말씀들을 나누면서 어, 트레이닝 후기들을 어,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들은 어, 홈페이지나 카페 그리고 밑에 이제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어, 전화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